안녕하세요 서린이들, 리우예요. 오늘은 우니 tasting 코스를 찾아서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타인을 의식하지 않고 당당히 혼자 음식을 섭취하는 것은 그 자체가 고귀한 행위라고 들었습니다. 그래요, 저 혼밥하러 가요. 여기 영동대교는 항상 밀리지만 저는 항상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 건너는 다리라서 건널 때마다 설레네요. 오늘 온 곳은 청담동에 있는 쇼린입니다. 저는 촬영 전에 항상 식당 측에 촬영 동의를 구하고 방문하는데요. 그때 룸으로 예약을 잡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뭐 홀에서 혼자 먹는 게 쑥스럽다거나 부끄러워서 그랬다. 아니 무엇보다 카메라가 많아서 다른 분들께 피해줄까봐 룸으로 잡았어요. 혼자 룸 쓰는 게 죄송스러워서 월요일에 오픈하자마자 갔습니다. 제가 이날 휴가였거든요. 그래서 점심에는 혼자 스시 오마카세 가서 초밥 먹고 혼자 카페 가고 마지막으로 저녁 먹으러 여기에 온 거예요.
네, 실례하겠습니다.
우니 그 tasting으로 1인분 사장님께 말씀드렸거든요.
네. 아, 1인이요?
네, 그렇게 해주시고 그거 콜키지는 어떻게 돼요?
콜키지는 이제 글래스 한 잔당 5,000원씩 받고 있거든요.
아, 네, 여기는 우니, 우리말로 성게소죠. 우니 tasting 메뉴 5가지를 코스 형식으로 팔고 있습니다. 이 메뉴는 원래 2인부터 주문이 가능한데 제가 쭈글쭈글하게 1인분만 좀 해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가서 1인분 주문하시면 안 돼요. 가격은 1인에 65,000원인데 술을 시키면 할인돼서 58,000원입니다. 그런데 여기 콜키지 비용이 잔당 5,000원이라서 콜키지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져왔죠. 2만원 초반대에 구입한 러시안 잭이라는 화이트 와인입니다. 가성비 좋은 와인으로 유명하대요. 참고로 저는 와인을 이것저것 먹어보기는 했는데 뭘 먹었는지 기억 못하는 바보라서 아직까지 와일못입니다. 5가지 코스의 메뉴는 이렇습니다. 그런데 후기를 보니까 음식 나오는 텀이 좀 기나 봐요. 그래서 빨리 드시길 원할 경우 미리 요청해달라고 저기 써있네요. 저는 촬영하면서 먹을 거기 때문에 최대한 늦게 나올수록 좋습니다. 반찬은 무피클과 마늘종, 단출하네요. 혼자 할 것도 없는데 카메라 소개 좀 해볼까요? 카메라 뭐 쓰는지는 저번에 Q&A 영상에서 말씀드리긴 했는데요. 제 첫 유튜브 카메라는 이 삼성 NX500 미러리스 카메라입니다. 이제 단종돼서 중고 아니면 살 수 없는, 그리고 고장이 나도 수리를 받을 수 없는 불운의 카메라이기도 합니다. 부품이 없대요. 그리고 식당에 가는 과정이나 저를 찍을 목적으로 산 이 오즈모 포켓. 이건 본체가 한 45만원 하는데 추가로 액세서리랑 삼각대 사는 데만 20만원 정도 더 쓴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찍고 있는 이게 소니 알파 6400에 18105 렌즈예요. 이렇게 혼자 찍을 때는 이 세 개의 카메라로 찍습니다. 원래 삼성 카메라 하나로 찍었었는데 영상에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하나 둘씩 장비가 늘었어요.
첫 번째로 나온 건 우니 야마가케입니다. 야마가케가 다랑어 회 따위에 마즙을 친 요리라고 나와 있네요. 지금 나온 거 보면 우니랑 계란 노른자랑 연어알, 마즙, 쪽파 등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잘 섞어서 먹으면 되는데 섞을수록 마에서 나오는 끈적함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노른자까지 합세해서 더 그래요. 흡사 낫또 같네요. 사실 비주얼 보고 기대가 너무 안 돼서 좀 곤란했습니다. 영상이 슬로우로 찍혔다. 먹기 전까지만 해도 기대도 없고 갸우뚱하면서 먹었는데 먹으니까 미끌미끌함은 있어도 소스가 굉장히 짭짤하고 새콤해서 마의 미끌거리는 식감을 조금 중화시켜준다고 할까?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우니는 비록 많이 안 들어있지만 맛이 진해서 잘 느껴져요.
혹시 와인 따드릴까요?
네. 이 와인은 사자마자 종이백에 두고 꺼내보질 않아서 마개가 어떻게 생긴지 확인도 안 해봤는데 코르크가 아니라 돌려서 오픈하는 스크류 캡이더라고요. 러시안잭 와인은 첫 맛은 상큼하고 달고 맛있는데 좀 맛있다가 만맛? 마지막에 인공적인 맛이 좀 납니다. 하지만 우린 이 와인 가격이 얼마에 형성되어 있는지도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가격도 좋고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와인 같아요.
원래는 이것보다 더 크게 나오는데 1인이 저희가 처음이라서.
두 번째로 나온 건 우니와 함께 먹기 좋은 제철 생선회 7종입니다. 우니, 해파리, 상추줄기, 연어, 문어, 참치, 어우 빠르게 설명하셨네. 찐 전복, 구운 가리비, 도미 타다키, 그리고 마지막으로 캐비어 올린 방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옆에는 감태도 두둑히 주셨네요. 간장은 테이블 한쪽에 놓여 있으니 간장 종지에 따라줍니다. 이쯤 돼서 궁금한 건 과연 이 우니는 어디 우니냐? 처음에 나온 거랑 같은 거냐 다른 거냐일 텐데 저는 처음에 우니 tasting 5종이라고 해서 5개의 다른 우니가 나오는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보통 우니 종류는 한두 개 정도 사용하고 있고 그에 맞는 음식이 5가지가 나오는 거였어요. 캐비어 먼저 맛 한번 볼까? 캐비어는 알이라고 해서 톡톡 터지는 게 아니고 젤리처럼 물캉물캉 씹혀요. 맛은 짭짤한 바다의 맛인데 저는 캐비어의 맛을 막 깊게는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옛날에 정식당에서 참치 뱃살에 캐비어를 듬뿍 올려준 음식이 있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때 느꼈죠. 캐비어는 기름진 재료랑 참 잘 어울리는구나. 그래서 이 방어랑 같이 먹는 것도 맛있었어요.
쇼린이 간장이 맛있던데 간장 뭐 쓰냐고 물어보고 온다는 게 깜빡했다. 다음은 도미인데요. 겉면을 살짝 불질해서 익히고 위에는 날치알로 데코했습니다. 감태 위에 도미 올려놓고 우니 듬뿍 올리고 고추냉이 올리고 간장까지 뿌려주면 어우, 도미가 꽤 두툼해서 씹는 맛도 있고 불향도 좋고 우니는 또 되게 달아요. 해수우니를 사용한다고 했는데 녹진함보다는 가볍게 녹아드는 식감입니다. 향도 꽤 좋게 나요. 이 우니를 소스 삼아서 회랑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네요. 이건 토치한 가리비 관자에 소스를 올린 건데요. 저 소스가 살짝 마늘 향도 나면서 마요네즈랑 막 이것저것 섞은 것 같은데 우니가 들어갔나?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뭐 여튼 가리비 관자가 씹을 새도 없이 입에서 녹아버려가지고 추가로 또 시킬 뻔했네요. 가리비는 아무도 가리지 않는다고 해서 가리비라고 하던데 아닌가요?
Yes.
참치는 뭐 무난했고 전복을 우니에 푹 찍어서 먹어봅니다. 따로 간장을 찍지 않았는데도 전복에 간이 잘 배있더라고요. 술 넣고 찌는 전복 술찜 있잖아요. 그 감칠맛 나는 전복찜입니다. 문어는 뭐 문어죠. 여기서는 연어와 우니, 하다못해 상추줄기와 우니의 조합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이제 와규 스테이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니 아보카도 구이도 같이 나옵니다. 우니와 버터를 1:1 비율로 만든 우니 버터와 생크림을 녹여서 아보카도와 함께 섞어서 무스를 만든 뒤에 오븐에 구워서 또 그 위에 치즈와 우니를 올려서 나온 거예요. 두 음식이 함께 나온 거 보니까 같이 먹으라는 뜻이겠죠? 여기 고추냉이가 꽤 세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올려 드시길 바라고 여기에 바로 우니 조금 올려주고 카메라에 한번 또 보여주고 고기 부드럽고 고소하고 맛있네요. 너무 또 기름지게만 먹지 말라고 우리 우니가 산뜻하게 중간에서 존재감 어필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거는 스테이크랑 우니만 먹는 것보다 이렇게 아보카도 구이를 듬뿍 떠서 여기에 소고기를 같이 먹는 게 진짜 훨씬 맛있습니다. 아보카도에 생크림이 들어가서 고소한 풍미가 장난 아니고 달달하고 되게 부드럽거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이게 가장 맛있었어요. 이걸 먹고 술을 안 먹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저렇게 저렇게 한도 없이 많이 따라서 드시지 마세요. 이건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신 가지튀김인데요. 참고로 저는 여기 사장님이랑 친분 하나도 없고 이 영상은 광고나 협찬도 아니며 사장님과는 장소 섭외할 때 통화 한 번 한 게 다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이렇게 와서 혼자 촬영하고 하니까 아무래도 업장에서는 홍보가 되는 셈이니 서비스로 안주 하나 내어주신 거니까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지튀김에 곁들여 나온 소스는 라구 소스인데요. 라구 소스는 소고기, 돼지고기, 베이컨, 채소 등등을 토마토와 함께 볶아서 만든 소스입니다. 보통은 파스타로 많이 먹는데 가지튀김과 함께 먹다니 독특하네요. 라구 소스는 그 특유의 고기 꾸릿한 향이 있는데 전 그게 좋아요. 그리고 좀 자극적이어야 맛있더라고요. 애매하게 간을 맞추면 느끼하고 금방 질릴 수가 있으니까. 소스는 매콤, 짭짤, 감칠맛까지 조화가 좋고 가지튀김은 우리 바삭파들은 안 좋아할 것 같습니다. 튀김옷을 굉장히 얇게 묻혀서 기름에 잠깐만 넣었다 뺀 것 같아요. 하지만 얇은 튀김옷의 장점은 가지의 형태와 즙은 유지하되 소스랑 만나서 부드럽게 녹아버리는 겁니다. 이것도 먹고 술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계속 이러니까 저 진짜 무슨 술주정뱅이 같네요. 저 술을 한 2주에 한 번 먹어요. 저 막 술 엄청 먹고 돌아다니는 사람 아니거든요. 네? 안 물어봤다고요? 그냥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서요. 하하. 이제 마지막으로 우니 소바와 디저트로 절인 토마토가 나옵니다. 김이랑 간 무랑 우니랑 마랑 튀김가루랑 채썬 오이, 고추냉이 뭐 이 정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우야, 면을 왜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저는 국물보다 면이 많으면 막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요. 이 소바는 국물은 진하고 맛있는데 면에 그 찰기 있죠. 전분기라고 할까? 면을 이렇게 빡빡 빨아서 전분기를 빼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덜 빨아서 약간 끈적한 느낌이 있었어요. 이게 마에서 느껴지는 끈적함이랑 좀 다른 면에서 느껴지는 끈적함이 있거든요. 아니면 어떡하지? 뭐 여튼 제가 느끼기엔 그랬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쇼린에서 우니 tasting 코스를 먹어봤는데요. 우니는 많이 먹어도 질리지 않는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 코스가 1인 주문이 안 돼서 아쉬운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혼자지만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닐 거잖아요. 그쵸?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제가 괜한 말을.